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도움이 오고 은혜가 오고 축복이 옵니다. 우리 눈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고정시켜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또 마음껏 누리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같이 묵상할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자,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약혼한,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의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저당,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가 추수한 것과 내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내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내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아멘. 자, 오늘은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또 우리의 삶에 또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앞에 부분에는 성적인 것과 또 우상숭배에 대한 것들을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제 혼전 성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말씀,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아, 약혼하지 아니하는 이제 결혼 관계에 있지 않는 남녀가 서로 성관계를 했을 때는 반드시 결혼을 하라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아, 결혼 전에 어떤 육체적인 쾌락을 위하여서 성을 사용하지 이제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신부의 아버지에게 납폐금, 이제 지참금이죠. 그것을 주어서 결혼하게 할 것이다.
그런데 그 결정권은 또 그 아버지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그 남자를 마음에 들지 않고 딸을 주지 않으려고 한다면은 그냥 지참금만 주고 헤어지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무당에 대해서 이제 죽이라라고 얘기하고요. 또 짐승과 행음하는 사람도 죽이고 다른 신에게 제사한 사람들도 죽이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성적인 깨끗함을 계속 유지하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상숭배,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런 깨끗한 예배의 자세를 갖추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을 다 쳐서 죽이라. 이 말씀이 지켜졌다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우상숭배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나 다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또 이스라엘에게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절 말씀에는 사회적인 약자를 우리가 어떻게 대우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우리가 같이 좀 깊이 생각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사회적인 약자가 세 사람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이방의 나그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고아와 과부, 세 번째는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압제하지도 말고 박해하지도 말고 또 해하지도 말고 그들을 도와주고 그들이 일어서게 만들고 또 그들을 보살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일 절 말씀 보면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니라. 이방 나그네, 그러니까 외국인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들을 압제하지 말고 또 그들을 학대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 땅에서 처음 들어갔을 때는 외국인이었죠. 거기서 이제 종살이 했기 때문에 그 고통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과부와 고아를 이제 해롭게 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당시에 가장 사회적인 약자는 고아와 과부였습니다. 아, 그러니까 집안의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시면 이제 과부와 고아가 되어지면서 아, 그 집의 살림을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가장 도와줘야 되고 보살펴야 하는 존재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도리어 그 사람들을 학대하고 또 이용하고 또 그들의 재산을 빼앗아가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에 대해서 반드시 징벌하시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십삼 절 말씀 보면 그들이 부르짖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아와 과부가 악을, 해를 당하고 어려움을 처하면 그것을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것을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소중하게 아주 크게 들으면서 그것을 악을 행한 사람을 향해서 심판하고 벌을 주겠다는 게, 그 벌이 어떤 벌인가? 이십사 절에 보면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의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참 재밌지 않습니까? 고아와 과부들을 학대했더니 하나님께서 칼을 가지고 그 사람을 쳐서 죽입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없어지니까 과부가 되고요. 또 그 과부도 또 어렵게 되다가 죽게 되면 그 자녀들은 고아가 되는. 그래서 박해하고 학대했던 그 고아와 과부의 상황으로 자신의 가족들이 그렇게 되어지는 일들이 이제 일어나게 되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종종 우리 과거에 또 억압받던 경험도 있었고요. 또 학대받고 또 그다음에 부정의를 당했던 그러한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가졌을 때 우리의 반응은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 반응은 우리가 받았던 것 그대로를 다른 사람의 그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 못된 시어머니 밑에 자라나 있었던 그 며느리, 그 시어머니 불평하고 또 나는 나는 이제 며느리 들이면은 결단코 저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데 막상 며느리를 들이면은 그 못된 시어머니가 했던 걸 그대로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아주 못된 그, 그 주인 밑에서 일했던 사람, 그 주인이 행했던 나쁜 일들을 보면서 나는 결단코 저렇게 하지 않아야 되겠다는데 어느 순간 그것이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그냥 체질화가 돼서 자기가 주인이 되고 사장이 되면 똑같이 옛날에 그 사장이 했던 일들을 하는 것을 봅니다. 선생님도 마찬가지고요. 악한 선생님 밑에서 배운 그 학생들, 나는 저 선생님처럼 되지 않겠다 그러는데 나중에 자기가 선생이 돼서 똑같은 일을 하고요. 그러니까 그 내가 받았던 그 고통, 또 압제, 또 불의 같은 것들을 이겨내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악의 순환을 끊지 못하고 그 받았던 것을 그대로 다른 사람들에게 되물리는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끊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가 아무리 고난과 또 어려움과 학대와 또 박해를 받았다 할지라도 내 손에서 그것을 끊고 다른 사람에게 더 나아가지 않도록 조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두 번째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똑같은 압제와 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결단하죠. 나는 저렇게 하지 않으리라. 그리고 반대의 삶을 살죠. 더 사랑하고 베풀고 아량을 넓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사회적인 약자들을 향해서 더 깊은 사랑으로 보살펴주라. 특별히 이제 가난한 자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 보면요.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다. 가난한 자는 우리 가운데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좀 돈이 부족할 때 우리가 물질적으로 도와줄 수 있습니다. 또 꾸어줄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자를 받지 말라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채권자처럼 하지 말아라. 아, 어떤 돈 빌려주고 나서 이자 챙기고 그 다음에 왜 빨리 돈을 갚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그 사람을 이렇게 좀 닥달하는 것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아, 성경에 보면은 그냥 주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뭐 이자는 받, 이자를 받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그 원금도 그 가난한 사람에게 그냥 줄 수 있을 정도로 나누어 주는 그런 삶을 살아라. 그러고 나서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만약에 이웃에게 가서 옷을 저당 잡혔을 때도 그것을 저녁에 되면 갖다 주어라. 그 사람이 필요한 옷이기 때문에 밤에 잠잘 때 추울 때 그것 입고 자기 때문에 그것을 갖다 주어라. 그렇지 않으면 또 이십칠 절에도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부르짖는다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죠. 아, 그 약자 또 가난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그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올라가서 또 해를 행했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징벌하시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 가운데 많은 약자와 어려운 자들 또 가난한 자들이 있습니다. 또 그들을 하나님의 시각에서 좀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혹시 여러분 가운데 지금 뭐 약자나 아니면은 가난한 사람이나 아니면 좀 힘든 가운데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가장 낮고 천하고 가난하고 압제받는 사람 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고 과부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의 축복으로 충만하게 채워지면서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이 풍성한 것들을 좀 나눠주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람들을 학대하고 또 압제하고 압박하고 또 뭐 빼앗고 그러는 것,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서 또 우리에게 또 이제 심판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좀 넉넉하게 나누어주고 또 사랑으로 나누어주고 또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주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함께 사는, 더불어 사는 또 사랑과 또 나눔의 사회를 만들어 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주변에 힘든 사람들, 약하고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돌보시듯이 저희들도 사랑으로 그들을 돌보고 베풀어주고 나누어주는 복된 삶 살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새벽 말씀에 들어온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